안녕하세요. 여수잔입니다. 오늘은 소피텔 엠버서더 페메종으로 왔어요. 어우, 새 건물의 향기가 smell smell smell. 어우, 프렌치 스타일의 조식 페메종 딤섬이네요. 너무너무 맛있어 보이죠? 밥들, 어우, 소시지 and English breakfast를 위한 재료들, 쌀국수들, 어, 삼겹살! 아침부터 삼겹살 어떠세요? 빵들, 어우, 이 맛있는 빵들, 포근포근포근포근포근. 어우, 잼도 있고요. 연어와 샐러드 섹션, 한식 섹션, 어우, 샐러드, 맛있는 과일들, 햄도 있고요. 치즈와 우유, 그리고 주스, fresh한 파리를 느낄 수 있어요. 키슈와 프렌치 섹션의 조식들 너무 아름다워요. 이제 시작해볼게요. 스타터! 샐러드 너무 맛있어요. 연어는 신선하고요. 시저 샐러드 너무 내 마음에 들어요. 소근소근소근, 포근포근포근, 상큼상큼 상큼. 아우, 너무 맛있어요. 여기는 너무너무 섹션이 좋아요. 그리고 요거트에, 그리고 에그 베네딕트, 진정 진정 프렌치 조식, 프렌치 스타일의 조식입니다. 가성비 좋은 프렌치 스타일의 조식. 박수 박수 박수. 어우, 달걀찜. 어우, 전복입니다. 너무 상큼해요. 여기에 에그 섹션은 대박. 프렌치 토스트도 너무 좋아요. 맛있어요. 근데 다 먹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제 English breakfast 오늘 하이라이트지만 조금만 먹었어요. 다른 것이 너무 좋아요. 가성비가 이렇게 갑일 수가. 친절해요. 그리고 맛도 신선해요. 아, 이제 라따뚜이입니다. 완전 에그의 결정판인 곳. 이곳이 페메종입니다. 프렌치 스타일의 조식. 여러분 한번 와보세요. 이제 커피. 어우, 커피도 좋고요. 한식도 너무 좋아요. 깔끔스러워요. 김치는 아삭아삭. 너무 좋은 전복죽. 냄새도 상큼. 김치가 너무 맛있고 장조림도 좋고요. 저는 한식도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었지만 조금만 먹었답니다. 가성비 짱인 이곳. 여러분 빨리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저는 서울 시내 삼 대 조식 중에 하나. 너무 괜찮아요. 중국 음식 이제 시작해 볼게요. 여기는 국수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딤섬도 맛있는데 한 가지만 했어요. 국수 시원해요. 배불렀는데 국수로 속을 확 풀어주고 내려줘요. 마라탕입니다. 서울 시내 조식에 마라탕 있는 거 보셨어요? 여기밖에 없어요. 수저는 빵은 먹지 않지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선해요. 이제 잠봉과 함께 진정으로 연어 샌드위치 먹어볼게요. 잠봉 너무너무 맛있어요. 치즈가 좋거든요. 햄도 괜찮아요. 내가 좋아하는 깔끔하면서 담백한 이 아름다운 요리들. 커피도 좋아요. 아우, 몇 잔을 마셨는지 몰라요. 치즈나 이런 종류보다는 아시다시피 연어를 좋아한답니다. 아, all clear. 다음 무엇을 먹어볼까요? 너무 깔끔한 이 프렌치 스타일 가성비 갑. 마지막으로 과일입니다. 과일은 당도가 너무 좋고요. 아, 키위를 먹고 소화를 완벽하게 시켜서 이제 끝! 마지막 빵과 함께 여러분, 우리 함께 가성비 갑인 소피텔 엠버서더 서울로 한번 조식 와봐요. 사랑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바이.